어서 오십시오.
어우, 여기 차 잘 고친다고 소문 듣고 왔는데.
예, 그렇다면 잘 오셨습니다. 어떻게 뭘 고쳐드릴까요?
난요, 좀 특별한 걸 원하거든? 왜 영화에서 보면 있잖아, 이렇게 하늘을 나는 자동차. 폼 나잖아. 내 차에 날개 좀 달아줘.
<laughs> 선생님, 농담도 참.
윤택입니다. 시월의 첫째 주 금요경마 일경주 바로 아나짜리 실행을 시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경주는 거리 천 미터 국산 육군의 별정 레이스인데, 자, 당일 현장에 가서는 인기를 모아주는 마필들이 외곽에 있는 에, 팔 번의 맨 오브 더 스타라는 마필이 인기 일 위로 팔릴 예정입니다. 미들 마방 삼십 조 울줄리 마방의 페로비치 한 장이고, 일단 주행검사 일 분 이 초 칠이고요. 아, 끝거림이 이제 십이 초 사를 뽑아냈던 그런 전력의 말이다. 어, 당연히 인기마예요. 인기 일 위고 뭐 얘도 어느 정도 지켜내줄 수 있는 전력인 거는 틀림이 없지만, 이번 경주에 윤택의 아나제리는 자, 삼 번 판타스틱 매직이라는 마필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 데뷔전이었던 팔월 이십칠일 경주에서는 아무런 생각이 없었고요. 혜선이가 붙들고 타면서 전력 자체에 크게 아, 마필을 노출을 시키질 않았던 말입니다. 발주가 좋았지만은 계속 후미권을 의도적으로 좀 자초한 느낌이 나요. 계속 외곽으로 빼면서 후미권에서 막판에 끝걸음 살짝 쓱 들이대면서 오착을 왔던 말인데, 어, 금주 사백훈련 시에 어, 강주, 어, 오찬이, 준호 이런 꼬마 기수들이 계속 조결하다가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좀 말이 좀 좋아지고, 어, 갱기가 살아나니까 아예 팔 조 마방에서 승부카드 진겸이를 꺼내들었습니다. 요거 좋아요. 일경주는 삼 번 판타스틱 매직이란 마필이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복병 세력의 마필이기 때문에 이 녀석에게 이번 경주 주목을 하셔야 된다. 요 점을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일경주는 강력 추천 바로 삼 번 판타스틱 매직입니다. 예, 이경주입니다. 거리 천이백 국산 육군 별정 레이스입니다. 자, 이경주는 윤택이 준비했습니다. 자, 승부경주입니다. 그 아나짜리 삼 번 원더풀 디거를 놓고 들어가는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십구 조 때려잡는 십오 조 안우성 마방. 안우성 마방에는 똥말이 없다라는 속설이 있는데 삼 번 원더풀 디거를 이번 경주 강하게 노리고 들어갈 이유가 있고 사연이 있고 내용이 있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드리겠습니다. 자, 칠월 이십오일 경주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인건이가 출발과 이후에 그냥 붙들고 타면서 후미권을 자처를 했던 마필입니다. 인기마도 아니었고 열심히 탈 일도 없었단 말이 삼 번의 원더풀 디거입니다. 자, 하지만 이 지난번 팔월 십삼일 경주는 말이 달라졌습니다. 아직까지 삼 세의 어린 마필이기 때문에 발전의 요지가 충분히 있었는데 이때 당시에 일 번 게이트를 부여를 받았죠. 현장에서 바람도 조금 이제 불었단 말인데 이때 당시에 일 번 게이트에서 빠르게 선행을 나갔습니다. 자, 근데 아, 열심히 몰아가지고 선행을 나갔던 게 아니라 붙들고 타면서 약간은 아끼면서도 선행을 나갔단 말이고, 그 도중에 사 코너 부분에서는 선행을 넘겨주지요. 넘겨주면서 육착을 했는데, 자, 이번 경주 십오 조 이 안우성 마방에서 의도적으로 김태현이라는 이 꼬마 등짝을 올리면서 자, 삼 점 오 킬로미터의 감량 이점을 의도적으로 노리고 나왔다. 야, 이건 노리고 나온 거예요. 거리까지 천이백으로 줄여서 출전했고요. 선행입니다. 삼 번 원더풀 디거는 이번 경주 출발과 동시에 바로 발빠르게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복병권의 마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경주의 승부를 들어간 이유는 자, 삼 번 원더풀 디거라는 마필 이 녀석 하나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제 후차권에서요. 아, 이 주 만에 출, 서둘러 출전했습니다. 사이즈가 좋은 말입니다. 팔 번의 나이스월드. 얘는 의지도 강하고요. 조교도 좋고요. 아, 거기에다가 박재희가 열심히 준비를 잘 해놨습니다. 팔 번 나이스월드 강하게 봐주셔야 되는 인기마고, 구 번 운주으뜸, 뭐 당연히 페루비치 안장이고, 지난번 경주는 태연이가 좀 말을 잘못 탔고 요번에는 페로비치가 기선했기 때문에 인기를 모을 수밖에 없는 전력입니다. 일단 훈련 내용 자체가 좋고요. 여기에서 그칠 만은 아니기 때문에 에, 팔 번 나이스월드, 구 번 운주으뜸, 팔 번, 구 번을 강하게 엮어가자. 이 경주면 어느 정도 제가 막건을 다 설명을 드린 거죠. 삼 번 원더풀 디거를 놓고 승부를 한다. 요 점을 기억하십시오. 예, 삼 경주입니다. 삼 경주는 되는 말들이 너무 많아요. 앞에 갈 수 있는 선행형 마필들도 굉장히 많고, 전반적으로 순발력과 뒷심을 고루고루 겸비한 이런 능력 마필들이 많이 출전하고 있는 그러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일 번 원더블레이드를 일단 놓고 사는 축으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일억 칠천이죠. 말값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비싼 일억 칠천만 원짜리 고가의 마필입니다. 아, 십육 주 만에 이제 출전을 했습니다만은 병력 사항을 제가 일일이 다 살펴봤어도 말 자체가 전혀 하자가 없더라고요. 아, 상태도 좋고요. 페로비치 한 장에 일 번 게이트라 현장에 가면은 인기를 좀 모을 예정이기는 한데 그래도 바람을 잡아줄 수 있는 마필들이 많은 경주죠.
이 번의 글로리킹도 그렇고요. 아, 육 번의 플래시참이라든지 십 번의 어게인 터치도 인기를 모을 가능성이 높은 경주입니다. 자, 하지만 뭐 십 번 어게인 터치는 약간 결정타가 부족하고 육 번 플래시참도 아직까지는 마필 자체가 어리다 보니까 좀 걸음이 덜 나올 가능성이 있겠고요. 그래서 자, 일 번 원더블레이드는 이번 경주 전개상으로 가장 유리한 말이다. 배팅의 축입니다. 일 대가리 놓고 현장에서 후차권은 배당으로 좀 살피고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일 번 원더블레이드만 이 삼 경주는 강력하게 기억하고 가십시오. 네, 사 경주입니다. 사 경주는 주목을 좀 해주십시오. 요번 경주가 이유가 제가 이 승부 경주예요. 승부를 강하게 한번 들어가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느껴졌기 때문에 사 경주는 자, 승부 경주로 제가 채택을 했습니다. 기대를 하셔도 되겠고 배당적인 메리트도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일 번 더 퍼스트 팩터 요거 놓고 아, 승부를 한번 봐주십시오. 자, 드디어 드디어 기수가 바뀌었습니다. 아, 정말 저는 정동철이는 과거에는 좀 애정을 하던 친구인데 요즘에 말 타는 거 보니까는 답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 자체가 기승수를 더불어 가지고 심리적인 슬럼프에 겪어 이, 빠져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승부가 지금 이 정동철이 가지고는 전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 경주는 일 번의 더 퍼스트 팩터라는 마필은 아, 성재가 올라가 있습니다. 자, 얘는 이제 팔월 일일 경주 때 이때 편성이 굉장히 좀 강했는데 선두권 외곽을 뺑뺑뺑 돌면서 자리를 전혀 못 잡더라고요. 마필 자체가 아예 자리를 못 잡고 자멸을 했다. 전멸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지난번 천팔백 미터 경주에서는 뜬금없이 선행을 나갔죠. 예, 야, 이거 깜짝 놀랐어. 왜 이거를 가지고 선행을 나갈까? 어, 굉장히 좀 충격을 받았던 말이 일 번의 더 퍼스트 팩터라는 마필이라는 거예요. 자, 요번 경주 이제 거리를 지금 천육백으로 줄여서 출전을 했고, 이 인기 마필들의 면모를 골고루 한번 살펴보니까는 별게 없다. 쥐어짜는 마필, 선입 최선을 타는 마필, 혹은 뭐 추입해서 땅 따먹는 마필, 요런 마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자, 일 번 게이트에 성재로 등짝을 바뀌고 거리를 줄여들었고, 어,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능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분명히 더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어요. 자, 요번 경주는 다른 거 없어요. 선행을 가든지 선입으로 곱게 따라가든지 둘 다 되는 말입니다. 요번 경주 일 번의 더 퍼스트 팩터는 승부가 무조건 되는 말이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유념을 하시고 생각을 하시고 놓고 승부를 하시면 돼요. 자, 저는 현장 에이아르에스 음성을 시행을 하지 않습니다. 요번 주도 저 오른쪽 상단 위에 보시면은 문자 서비스가 있거든요. 저거를 대신 좀 신청을 하시면 되겠고, 뭐 금요일은 만원, 금토일 삼 일 경마 다 받으시면 이만 원이기 때문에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어, 이 사경주 승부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경주도 요거 아주 재밌는 경주예요. 자, 어떤 말이 재밌냐? 십 번의 골드 파운틴이란 말이 굉장히 재밌는 말이지요. 자, 팔월달 두 번의 경주 이 주 만에 서둘러 나왔던 마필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말이 오백삼십 킬로그램가 넘는 둥치마다 보니까 체력도 좋고 스태미나도 좋다 보니까 이 주 만에 서둘러 나오는 것이 전혀 이 말한테는 무리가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팔월 두 번의 경주에서 연타 승부로 쫙쫙 깔끔하게 들어왔고, 지난번에는 늘어난 거리, 뭐 나름대로 그래도 잘 뛰었죠. 에, 그때 당시에 투투칼턴이나 에이스 잭팟, 매직 플라잉 나름대로 형군에서 조금 잔뼈가 굵은 마필들과 어깨 싸움을 하면서 오착을 했는데, 얘는 자, 요번 경주 요하니스로 교체가 된 게 정말 좋아요. 승훈이 아니면 요하니스 타면 제가 승부를 좀 보려고 했던 말인 게, 이유는 얘가 약간 늦발 기질이 있다 이겁니다. 아, 늦발을 하는 스타일의 마필인데, 얘 같은 경우는 좀 힘이 있고 외곽에서 몰아치면서 잘근잘근 선두권에 갖다 붙일 수 있는 기수가 아, 굉장히 좀 아, 매력 포인트라 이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십 번의 골드 파운틴이라는 마필입니다. 자, 요하니스가 올라가 있는데, 요하니스가 이제 주중 내내 훈련도 잘했어요. 그리고 이번 경주 편성이 강하지가 않습니다. 충분히 십 번의 골드 파운틴이 외곽에서 따라붙으면서 승부를 한번 봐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경마에서 입마호흡이 얼마나 또 중요합니까? 저는 십 번의 골드, 골드 파운틴 강력한 노림수로 추천을 드리고요. 자, 이 선행가죠. 예, 알파스타. 뭐 안 볼 수가 없는 말이고, 지난번에 제가 맞춰드렸던 말이고. 자, 그리고 사 번 위너스타 챙겨가시면 되고, 삼 번 무적불패는 사실 지난번 경주 저는 최선 진리겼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파루비치 한 장이고 최근에 잘 띄워주고 있고, 요번에도 이제 앞에 갈 수가 있는 마필이긴 합니다만은 뭔가 확실한 결정력이 없다. 말 자체가 아싸란 맛은 없다. 꾸준한 건 있지만 아싸란 맛은 없다. 결국은 대성하기에는 글러먹었다 이거예요. 말에 크나큰 변화가 찾아오기 전까지는. 삼 번의 무적불패는 조금 불안한 인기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차라리 이 번의 키너비 배당으로 재밌죠. 좋아지고 있으니까요. 다실바 안장이고 이때 가능해요. 칠월 삼십일일 경주 때처럼 선입권 안쪽에 갖다 놓고 잘근잘근 딱 조지면은 어, 충분히 승부 가능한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번의 킨업을 요번 경주 관심권으로 가져가시고, 자, 결론적으로 요번 오 경주는 에, 십 번의 골드 파운틴 요거를 강하게 노리고 들어간다. 요 점을 생각을 하시고 한번 승부를 보십시오. 예, 육 경주는 오늘 금요 경마에서 이제 메인 승부 경주예요. 오늘 승부처를 제가 어, 세 개를 잡았는데, 물론 뭐 제주 경마도 포함이 되어 있고 합니다만은, 부산에서는 알토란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승부 경주들이 몇 개가 있다. 그 중에서 가장 핵심을 가지고 자신 있게 승부를 볼 수 있는 경주가 바로 부산 경마 육 경주가 메인이다. 에, 동틀 때 메인 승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번 주에 제가 에이알에스 승부를 안 해요. 에이알에스 녹음 자체를 안 합니다. 왜냐하면 현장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진이 빠지고 집중력이 저하가 되면서 여러분들께 선명한 마건을 전해드리질 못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에이알에스를 하지를 않았는데 돈은 법니다. 에이알에스 녹음을 하면은 예상가는 돈은 벌어요. 근데 예, 솔직하게 말씀드려가지고 팬 여러분들께 이 고퀄리티의 마건을 전달하기에는 약간 한계점이 있다. 지난주에 그래가지고 천안지점 앉아서 집중해서 끝까지 녹음, 에, 녹음 안 하고 예상하니까 어, 성적이 나쁘지가 않았어요. 휴장 전에. 그래서 요번 육 경주도 녹음을 안 합니다. 에이알에스 녹음 안 하고 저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에, 에스엠에스 무통장 그 서비스가 있습니다. 저기 이제 금토일 이만 원, 금요일엔 하루 만 원 이렇게 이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는데, 어, 답답하지 않게 문자를 왜 얘를 놓고 사야 되는지를 다 설명해 드리니까 저기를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육 경주 하나만큼은 제가 어, 좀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좀 가려볼게요. 한 열 배에서 더 나아가서 스무 배 사이에 한 방을 노리고 있는 승부 경주니까 금요일 마지막 경주는 반드시 좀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어, 만들어 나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금요경마 대박 나시고 이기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